저희 이제 12월이잖아요.
네.
12월에 제일 기다려지는 게 뭘까요?
겨울방학 아닐까요?
네, 그래서 이번 방학에 꼭 하나 이뤄야겠다, 해보고 싶다 이런 것들 하나 알려주신다면?
저는 이번 방학에 체력을 한번 길러보려고 하는데요. 학교 4층으로 올라갈 때 제가 계단에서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친구가 너는 좀 체력을 키워야겠다라고 해서 키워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체력 기르는 방법 준비한 게 있을까요?
줄넘기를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줄넘기 하루에 몇 개씩?
좀 처음에는 그래도 200개 정도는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서울특별시교육청 소식을 전달하게 된 센스체크 아나운서 김지희입니다. 지난해 교육부가 실시한 학교폭력 실태조사에 따르면 학교폭력을 경험한 학생 수가 2021년에 비해 더 늘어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학교폭력은 피해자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고통을 주고 사회를 병들게 하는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러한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서울특별시교육청이 11월과 12월에 창작 뮤지컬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뮤지컬은 학생들이 직접 배우로 참여하거나 선서문을 낭독하는 등 뮤지컬에 직접 참여할 거리가 많아 더욱 기대되는데요. 저와 함께 뮤지컬의 내용을 살짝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작품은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핫한 MBTI를 소재로 한 E와 I 사이라는 초등용 뮤지컬입니다. 내성적인 I 성향을 가진 학생의 전학 첫날을 다룬 작품으로 자신과 다르게 외향적인 친구들과의 갈등을 풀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요즘 E와 I의 성향 차이가 흥미 요소로 다뤄지는 만큼 이번 뮤지컬 또한 학생들 사이에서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 같네요. 두 번째는 다시 만난 세계라는 중고등학생용 뮤지컬입니다. 체육활동에서 시작된 학교폭력을 다루고 있으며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 회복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작품에서는 학생들이 등장인물의 친구로 참여하면서 학교폭력을 몸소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뮤지컬을 통해 학교폭력의 경각심을 높이고 건강한 학교 문화도 조성되길 바랍니다. 다음 서울특별시교육청 소식입니다. 도박 중독 문제로 상담받거나 병원 치료를 받는 청소년의 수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일상에서 접근이 쉽고 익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온라인 도박이 청소년층을 깊게 파고들고 있죠. 우리 뇌에는 보상회로라는 게 있어서 어떤 노력을 통해 계속해서 도파민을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노력 없이 많은 도파민을 얻을 수 있는 도박에 빠져버린다면 뇌의 보상회로가 망가져 일상으로 돌아오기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도박을 뿌리뽑기 위해 서울특별시교육청이 청소년 도박 예방교육을 시작합니다. 예방교육은 11월 27일부터 12월 11일까지로 한국도박문제 예방치유원 전문 강사 50여 명이 서울 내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오프라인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한 교사가 자유롭게 교과와 연계하여 학생들에게 도박 예방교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동영상, 연극, 페이크 다큐, 수업 활용 PPT 등 온라인 학습 콘텐츠를 서울 내 모든 학교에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초중고등학교의 눈높이에 맞게 다양한 콘텐츠가 제공된다고 하니 학생들에게는 효과적인 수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도박으로부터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모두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지유 학생은 오늘 센스체크 마지막 촬영이죠?
네, 아쉬워요. 정들었는데.
9개월 동안 센스체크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4개월 동안 센스체크 MC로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아쉬움도 조금 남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다음 화도 잊지 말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센스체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